삼 년 전 한 자율주행 자동차에서 운전자가 잠을 자 법정에 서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알아서 운전을 해주는 자율주행 자동차에서도 운전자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 자동차에는 운전자가 운전에 개입하며 사고가 나지 않게 도와주는 에이디에이에스, 그 중에서도 운전자의 상태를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디엠에스 시스템이 있는 거죠. 한 발 더 나가서 자동차 안에서 헬스케어가 이루어진다면 어떨까요? 최근에는 영상 신호나 뇌파 같은 생체 신호를 측정해 운전자의 안전 운행을 돕는 차량용 헬스케어가 주목받고 있어요. 심박 측정 센서를 사용하거나 심박수, 산소 포화도, 전기 전도도를 측정해 스트레스나 혈압을 체크하고 운전자의 사고 발생 시 긴급으로 보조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기술도 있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처음으로 현대모비스에서 뇌파 측정을 이용한 헬스케어 기술인 엠브레인 기술을 개발하기도 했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병원과 연결되는 의료 서비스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차량 내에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도하도록 휴식에 중점을 맞춘 헬스케어 기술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율주행 자동차가 세상에서 가장 작은 병원이 될 때까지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